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집 매매의 든든한 동반자 아틀란타 집사 이경민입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30만 불대 Azalea Square 타운홈 영상 이후에 많은 분들이 합리적인 가격대의 타운홈에 대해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인 상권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H마트 스와니 한인타운 지역에서 15분 거리 내에 위치한 신축 타운홈 단지 5곳을 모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연말이 다가옴에 따라 builder들이 move-in ready 주택들이 판매를 극대화하기 위해 원래 40만 불대였던 주택들을 다양한 형태로 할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이 주택 구매를 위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뷰포드의 한 곳, 그리고 나머지 네 곳은 로렌스빌에 있습니다. 소개 순서는 뷰포드의 북쪽에 있는 단지부터 시계 방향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뷰포드에 위치한 타운홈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national builder인 레나가 건축 중인 Towns at Ivy Creek이라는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Mall of Georgia 쇼핑몰과는 불과 1.5마일 거리에 있어서 최상의 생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85번 고속도로 exit 118번과도 가까워 교통이 편리하며 H마트 스와니와도 약 8마일, 차량으로는 12에서 13분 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builder는 move-in ready 주택 총 6채 중에 3채를 2만 불에서 4만 불 정도 할인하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진행 중으로 39만 불에서 41만 불 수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판매 중인 주택은 모두 2층 구조이며 floor plan은 두 종류로 방은 3개, 크기는 1831 square feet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이 단지의 드론 영상입니다. 현재 표시된 지역 주택의 판매가 만료되면 다음 구역 건축이 시작될 예정으로 이 후속 지역은 내년 초에 공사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위치가 단지 안쪽이므로 가격 인상이 예상이 됩니다. HOA는 월 175불이고 인터넷 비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얼마 전 단독주택을 중심으로 소개해드렸던 The Beacon at Old Peachtree Townhomes입니다. 싱글홈들이 워낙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입지로 인기가 높았던 단지인데요. 타운홈도 판매 중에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는 Interstate 85번의 115번 출구에서 2마일 거리이며 H마트 스와니와는 약 4마일 15분 이내의 근접거리에 있습니다. 현재 builder가 타운홈 모델을 꾸미고 있으며 수일 내에 오픈할 예정입니다. 이 타운홈은 모두 3층 구조이며 Queen과 콜만이라는 두 가지 floor plan이 있습니다. 모두 방이 3개이며 크기는 2000에서 2150 square feet 정도입니다.
1층에 차고와 함께 flex area가 있어서 가격 대비 넓고 채광이 좋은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퀸 모델은 현재 한 채가 35만 불에 나와 있고 2128 square feet의 콜만 모델은 건물 안쪽 주택이 39만 불, 양쪽 end unit은 2만 불 더 비싼 41만 불에 listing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몇 주 전에 상세히 소개드렸던 Azalea Square 단지입니다. 위치는 85번 고속도로 출구 115번에서 2.5마일, H마트 스와니에서는 5마일 12분 거리에 있습니다. 2층 타운홈 단지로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것처럼 Treeview 주택 두 채가 오늘 기준 37만 불 수준의 세일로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 방문 당시 공사가 진행되지 않고 있었던 이 지역이 2주 만에 사진과 같이 추가 공사가 진행되어 있어서 개발 속도가 빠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단지 상세 가격 정보는 지난 저희 영상 에피소드 75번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번째 단지는 리버워크 플레이스 단지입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Azalea Square 단지와 같은 20번 도로선상에 있지만 좀 더 남쪽에 위치한 약 40채 규모의 작은 단지입니다. H마트 스와니아는 7.5마일 15분 거리이며 특히 316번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둘루스 메가마트까지 약 10마일 16분 거리에 있어서 둘루스와 스와니 한인타운 모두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2층 타운홈으로 방이 3개, 1805 square feet이며 move-in ready home이 37만 5천 불부터 end unit은 39만 9천 불에 listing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주택이 37만 5천 불짜리 listing 주택의 모습입니다. HOA는 월 195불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단지는 스와니보다는 둘루스 메가마트 쪽에 더 가까운 타운홈입니다. H마트 스와니와는 6마일 13분인 반면에 둘루스 메가마트와는 4.2마일 11분 거리에 위치한 24채 규모의 작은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316번 고속도로 옆쪽에 있어서 차량 소음이 일부 있을 수는 있지만 현재 판매 중인 유닛이 있는 건물은 그나마 안쪽에 배치되어 있어서 소음이 어느 정도 차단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의 주택이 판매 중이거나 건축 중인 건물의 모습입니다. 2층 타운홈이며 두 가지 플로어 플랜이 있습니다. 레이아웃 차이는 주로 2층에 로프트가 있고 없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모델 모두 1902 square feet의 방이 3개이며 현재 39만 9천 불에 listing된 유닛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인타운에서 15분 거리에 있는 40만 불 이하의 타운홈 5군데를 간략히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 builder 인센티브나 세일을 활용하여 새 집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builder들마다 판매 상황에 따라서 매주 가격이 변경되고 있는 점 감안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 영상이 고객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아틀란타 부동산 전문인 이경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